그래서 뭔가 움직였으면, 예를 들면 인간 같으면 다시는 움직이지 않게끔 만들어줘야 되겠군. 뭐야? 도구가 길을 막아섰다. 뭐야, 싸울 수밖에 없겠는데? 나 좀 쎄. 한 발짝도 움직이지 마! 뭐야, 이거 어떻게 피해? 아. 움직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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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구는 움직이는 게 어디 있는지 확인하고 있다. 아! 움직이면, 아, 저런 게 있다니. 움직이니까 딱 따라오네. 야, 저런 게 있네. 누군가가 개껌을 네? 피워요? 자, 이건 중요하니 너 잘 기억해두라고. 내 동생한테는 아주 특별한 필살기가 있어. 만약 파란색 공격을 보게 된다면 움직이지 않으면 다치지 않을 거야. 기억하기 쉬운 방법이 있지. 정지 표지판을 상상해봐. 정지 표지판을 보면 넌 멈춰. 맞지? 정지 표지판은 빨갛잖아. 대신 파란색 표지판을 생각해봐. 간단하지? 안 그래? 싸우게 된다면 파란 표지판을 생각해. 뭐라는 거야? 아이, 미친. 저 굉장히 표지판을 읽고 싶다. 이쪽으로 가. 됐어. 북쪽 얼음. 이런. 동쪽은 스노우딘 말. 그리고 얼음. 아이씨. 아이, 그럼 동쪽으로 가야지. 어쩔 수 없네요. <clears throat> 아이, 뭐야 얘. 내가 자비를 베풀어 줄 테니까 가. 핵핵. 아, 내가 굳이 그 살려주려고 해도. 아, 이색. 아, 진짜 여기 다 싸워야 되니? 연타. 작은 울음. 아, 이런, 씨! 됐어. 아이씨. 저 흰색하고 저렇게 같이 나오네. 진짜 게으르구만. 형, 밤새도록 낮잠 잤잖아. 내 생각에 그거는 그냥 잠이야. 아이, 뭔, 어? 오호, 닌겐! 너를 막기 위해서 난 그동안 수행을 했지. 이걸 보게 된다면 아주 꽤 놀라게 될 것이야. 보다시피 이건 투명한 전기미로야. 이 미로의 벽을 건드릴 때마다 이 공이 널 아주 짜릿하게 만들어줄 거야. 아주 재밌어 보이지 않아? 왜냐하면 나중에 네가 놀면서 느낄 재미는 이에 비하면 발톱대만 할 테니까 말이야. 싱긋. 어우, 이제 시작해봐도 좋아. 뭐? 샌즈! 뭐했어? 내 생각에는 인간이 공을 들고 있어야 하는 것 같은데. 맞아.
자, 이 공 받아. 그래, 이제 해봐. 이거 굉장히 어려운 퍼즐이지만, 나의 추력은 굉장하기 때문에 분명히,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군. 좋았어! 믿을 수가 없어! 미꾸라지 같은 놈! 이걸 쉽게 풀다니! 아니! 하지만 다음 퍼즐은 쉽지 않을 것이야. 내 형 센즈가 설계했거든. 확실히 어지럽을 거야. 어? 어? 다 알아. 나 어지러워. 헤헤! 쟤 뭐냐? 이봐, 고마워. 내 동생이 즐거워하는 것 같네? 아니, 네 동생, 너도 이상하니까 뭐 내가 할 말이 없다. 그나저나 걔가 입고 있던 웃기는 옷 봤어? 웃기는 옷 봤어? 몇 주 전에 있던 코스튬 파티를 위해서 만들었던 거야. 그 이후로 다른 옷을 입으려고 하지도 않어. 계속 그걸 전투육제라고 부르면서 참나. 내 동생 진짜 죽여주지 않냐? 희한하네. 뭐죠? 굉장히 간지나게 서있네. 왜 장사가 안 되는지 모르겠네. 차가운 걸 먹기엔 최고의 날씨인데 말이야. 오, 손님! 헤이, 아이스크림 먹고 갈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차가운 아이스크림. 지금은 겨우 15골드라고. 예. 여기 있어. 무진장 좋은 하루 되라. 고마워. 일단 피는 채워야 되니까요. 이게 뭐지? 저 건드리지 맙시다. 간식 장사도 좀 해볼까 생각하고 있어. 눈튀김 어떠냐? 싫어, 이 새끼야. 네 말이 맞아. 그것보다는 훨씬 비싸게 쳐줘야 되겠지? 뭐야, 이거. 냄새로 보는 위험 단계. 눈냄새, 눈사람. 흰색 단계, 노란색 단계가 될 수 있음. 수상하지 않은 냄새, 강아지, 파란색 단계, 여기저기서 남. 이상한 냄새, 인간, 초록색 단계, 어떻게든 파괴할 것. 어? 이게 뭔 뜻인지를 모르겠네. 신랑 신부. 이 구멍 뭐야? 이 눈덩이를 저기에다 굉장히 삽입시키고 싶다. 좋아. 굉장히 넣고 싶어. 이리 가. 아, 이런, 씨. 절로! 아니, 뭐야, 이거! 그럼 지금 왜 작아져? 안 돼! 안 돼! 이런 씨부엉! 뭐야? 야, 빨리, 빨리, 빨리 가져가야 되나봐. 시간 제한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이런 씨. 빨리, 빨리 가야 해. 저거 넣으면 뭔가 생길 것 같은데? 하! 하!
하! 하! 안 돼. 너. 아, 이런, 씨. 아, 진짜. 아, 빡쳐! 너, 제발. 들어가나? 보라, 당신은 함정에 빠진 것 같아도 주위에서 공게임을 끝났다. 당신은 이골드를 받았다. 아, 이런, 씨. 눈뭉치 같아 보인다. 사실은 눈 신면체이다. <laughs> 닌겐. 준비는 됐나? 야, 샌즈! 퍼즐 어딨어? 저기 땅에 있잖아. 믿어봐. 절대 이건 통과 못한다니까. 히읗, 히읗. 샌즈! 아니, 안 쳐다보잖아! 아무래도 오늘의 십자말 풀이를 대신 가져올 걸 그랬어. 뭐? 십자말 풀이? 아니, 뭔 그런 개소리야! 아니, 이 몸의 생각으로는 어린이용 단어 퍼즐이 가장 어려울 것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겠어? 히읗. 뭐? 야, 진짜? 그 누워서 떠먹기인 단어 퍼즐이? 그건 꼬마 뼈다귀들이나 하는 거야. 말도 안 돼. 인간, 네가 결론을 내봐. 어느 쪽이 더 어려울까? 단어 퍼즐이랑 십자말 풀이. 이걸 왜 내가 정해줘야 되는데? 아니, 애초에 내가 이걸 왜 정해줘야 돼? 몰라, 임마! 너희 둘은 이상해! 십자말 풀이는 너무 쉬워. 매번 똑같은 방식이야. 난 그냥 모든 칸 안에다가 Z를 써넣는다고. 왜냐하면 내가 십자말 풀이를 볼 때마다 코를 골게 되거든. 아. 야, 지금 이 캐릭터의 표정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군요. 그렇습니다. 이 게임의 객은 모든 것. 이 게임의 캐릭터가 그 모든 것, 이 녀석들의 대화에 모든 것. 세이브다! 쥐가 언젠가는 스파게티를 데울 방법을 찾으리라는 걸 알고 있기에 당신의 의지가 충만해진다. 예, 저장하겠습니다. 지금 피통 꽉 찼나? 꽉 찼네요. 파피루스가 남긴 쪽지다. 인간, 이 스파게티를 즐겨주길 바란다. 넌 잘 모르겠지만 이 스파게티는 널 깨어내기 위한 함정이야! 먹느라 너무 바빠서 네가 앞으로 나아가고 있지 않다는 것도 알아채지 못하겠지. 위대한 파피루스님에게 또 철저히 농락당했군. 하, 파피루스. 얘 왜 이렇게 착하냐? 플러그가 뽑힌 전자레인지. 모든 버튼이 스파게티다. 냉동 스파게티 한 그릇이다. 너무 차가워서 테이블에 붙어버렸다. 쟤 그냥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
다음 스테이지로. <clears throat> 개결혼식. 아까 신랑 신부 그거 말하는 거야? 흰색 다음 노란색 다음 뭐 초록색 어쩌고저쩌고 그거 아니에요? 아이스캡이 나타났다. 이거 자비를 베풀어서 이거 살려줄게 내가. 내 모자 너무 좋아. 아, 나 진짜 이씨. 이거 그냥 싸워야 되나봐 얘네. 아이씨. 아, 어쩔 수 없다. 죽어라 그냥. 한방. 이거 눈 치워. 이게 뭐야 이거. 여기 뭐 있다. 돌 사이. 저기. 여기 사이. 여기, 어? 눈 밑에 스위치가 숨겨져 있다. 딸깍. 뭐야, 대놓고 있잖아! 이런, 씨! 어? 아니, 이게 무슨 냄새지? 이게 어디서 이런 쓰레기 같은 겨드랑이 냄새가. 네가 냄새가 난다면 냄새를 드러내라! 얍! 여기서 그 이상한 냄새가 나는구만. 확 없애버리고 싶게 만드는 냄새야, 지금, 어? 너를 없애버릴 거야! 아, 왜? 아! 아! 내 눈! 아!
아, 내 눈! 아, 내 눈! 아, 내 눈! 아, 내 눈!
이 새끼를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내 핫도그는 건들지 마. 날 말하는 거야. 아! 아! 야, 이거 어떻게 피해? 호, 좋아. 죽여버릴 거야! 내 아내의 벼룩을 가져가. 정말 하지 마. 뽀뽀 그만해라! 피해라! 슛! 하! 일로와. 일단 한쪽부터 죽여. 고통이 너를 부른다! 그래도 도끼가 두 개네. 하. 이거 맞네, 자꾸. 저 어떻게 피해? 아! 고통이 너를 부른다. 오, 피했어. 호! 피했어. 좋아. 하, 승리했다. <coughs> 아까 음료수 갖고 온 거 마셔야 되겠어.
아, 역시. 그래봤자 강아지들의 두뇌지. 이게 뭐지? 모든 X 표시를 동그라미로 바꾸세요. 그 다음 스위치를 누르세요. 어? 어. 뭐? 아니, 내가 어떻게 내 함정을 피했지? 아니, 그것보다 말이야. 내 거도 남겨놨지, 너? 파피루스에게 스파게티에 대해 뭐라고 말할까? 일단은 먹었다고 해야 좀 감동적이겠지? 야. 아, 진짜? 세상에, 누구도 내 요리를 맛있게 먹어준 적이 없는데! <laughs> 그래, 그렇다면 걱정하지 마, 닌겐! 이 위대한 셰프 파피루스 사마가 네가 원하는 모든 파스타를 만들어주마. <laughs> 뭐야, 이거 안 열어주는 거냐? 스위치 됐네요. 호? 아무것도 없지? 야, 우리 형은 최근에 양말 수집을 시작했어. 참 딱하기도 하지. 가끔 형이 앞으로 뭘 하고 살지도 걱정돼. 나같이 아주 멋진 사나이가 돌봐주지 않는다면? 아이고. 참, 얘 뭐 이상한 애인 줄 알았더니 이상한 애 맞네요. 닌겐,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아주 오래 걸렸어. 그러니까 이 퍼즐을 조금 발전시키기로 했다. 이 눈의 위치를 조금 바꿔서 내 얼굴처럼 보이도록 말이야. 근데 아쉽게도 눈이 바닥에서 얼어버렸어. 이제 해답이 달라졌지. 그리고 여느 때처럼 내 게으른 형은 또 어디론가 사라졌어. 아, 그러니까 내가 하려던 말이 걱정하지 마, 인간. 나 바로 위대한 파피루스 사마가 이 난제를 풀어주도록 하마. 그럼 우리 둘 다 나아갈 수 있겠지. 그동안 마음껏 혼자서 퍼즐 풀도록 해. 나도 답을 알려주려고 하진 않을 테니까. 뭔 개소리야, 그러니까. 그냥 이거, 저기, 어? 아니, 저 세모는, 세모가 있었어? 아, 세모가 있었구나. 아, 그럼 한 번만 밟아야 되네? 저거를, 씨부렁. 잠깐만, 답이 보이는데? 맞다. 다시 돌아가야 되는구나. 아, 씨. 야. 어차피 다시 돌아가야 되는구나. 맞아. 이런 거는 그냥 하다 보면 되겠지. 어?
얍. 됐네요. <coughs> 와우, 너 풀었잖아. 내 도움조차 필요로 하지도 않고 하다니. 넌 정말 역시 사스가 대정령! 엄청난데 감명받았어. 나처럼 퍼즐들을 아주 아끼는 게 틀림없어. 그럼 다음 퍼즐 역시 아주 좋아할 게 확실하군. 너, 나 그렇게 마음대로 단정짓지 마. 심지어 너한텐 너무 쉬울 수도 있겠어. 나 칭찬해주니까 좋긴 해. 예. 좋아요. 따라가겠습니다. 아, 좀 그만 좀 나와라, 너! 그렇게 빨리 풀어다니다니 잘했어. 내 도움이 필요하지도 않았잖아. 좋았어. 왜냐하면 난 아무것도 안 하는 걸 좋아하거든. 왜냐하면 아무것도 안 하니까. 그래. 제 정령님 같아요. 뭐라고요? 어, 닌겐! 이 퍼즐은 정말 마음에 쏙 들 거야. 위대한 알피스 박사의 작품이지. 이 타일들이 보이나? 내가 이 스위치를 누르면 색깔이 바뀌기 시작하지. 각 색깔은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다. 빨간 타일은 지나갈 수 없어. 그 위로 지나갈 수 없다고. 노란 타일은 전기지. 너를 감전시켜버릴 거야. 아이, 아까 나 좋아한다며, 이 미친 얀데레 새끼야! 초록 타일은 알람 타일. 그걸 밟게 된다면 괴물과 싸워야 할 것이야. 오렌지 타일은 오렌지 향이 나지. 너한테서 맛있는 냄새가 나도록 만든다고. 파란 타일은 물 타일. 원한다면 헤엄쳐가라고 하지만 만약 네가 오렌지 냄새가 나면 피라냐가 너를 물 거야. 또 노란색 타일 옆에 파란색 타일이 있으면 물도 너를 감전시킬 거야. 보라 타일은 미끄럽지. 앞 타일도 미끄러질 거야. 그런데 그 미끄러운 비누에선 레몬 향이 나지. 피라냐가 싫어하는 향이야. 보라 타일 다음에 파란 타일은 괜찮다. 마지막으로 분홍색 타일 아무런 효과가 없지. 마음껏 밟아도 좋아. 어때? 이해했어? 아니? 좋아. 다시 한번 말해야 되겠군. 빨간 타일은 지나가, 파란 타일은 밟으면 괴물하고 싸워. 초록 타일은 물 타일이고 노란색 오렌지 타일은 오렌지 향이 난다. 잠깐! 갈색 타일 없는데? 초록색하고 파란색 바꿔 말했나? 파란색 타일은 물이고 분홍 타일 더 모르겠는데? 그래. 그럼 이건 어때? 너 스스로 직접 풀어. 여기 설명서 남겨둘게. 읽어봐. 다 이해하고 나서는 스위치를 누르면 돼. 너 알아서 잘해. 행운 빈다. 야, 이 새끼야.
어? 어? 지렁이 같은 글씨로 쓰여 있어서 읽을 수 없다. 어? 사실 요전에 그 스파게티 말이야. 내 동생 치곤 그렇게 나쁘진 않은 맛이었어. 녀석이 요리 수업을 받기 시작했을 때보다 많이 늘었다고. 계속한다면 아마 내년쯤에 먹을 수 있는 걸 만들지도 모르겠지. 아, 얘가 먹었나봐요. 아, 따 자식 또 동생 좀 아낀다고. 정말 쓸데없는 짓 하네. 바닥에는 포도라니안이 든 상자가 있다. 개조심, 개를 쓰다듬어 주세요. 그래야만 합니까? 눈은 언제나 부서지고 더 유용한 무언가로 새로 만들어질 수 있다. 이 간단한 사실이 당신의 의지를 채워준다. 네, 세이브하겠습니다. 이런, 뭐야? 빨간 마커로 샌즈라고 적힌 눈덩이다. 네? 눈 파피루스다. 이거는 그냥, 아! 아, 저기 떨어지게 해놨네. 아, 저 옆에 안 보여가지고. 네, 그러면은, 네, 요거, 네, 이렇게 지그재그로 갈 수밖에 이거, 요렇게밖에 안 되겠죠? 샵. 스위치. 예. 아니, 이거밖에 없잖아. <laughs> 이제 눈 쌓였었어, 머리에. 센스 있네. 눈덩이다. 그리고 이건 눈덩이이다. 하지만 이것은 눈덩이다. 고래와 눈땅이다. 눈덩이. 진짜로 눈덩이일까? 가면 갈수록 진짜 의심이 되는군. 보시라! 눈덩이! 에? 30골드가 들어있다. 이게 뭐지? 진짜 30골드 주었어요? 역시 끈기가 있어야 해. 어? 진화했어. 어? 에? 뭐지? 그레이터 도그다. 귀여워! 꼬리! 꼬리를 흔들고 있어, 저 뒤에. 허허. 확대를 해야 되겠군요. 이런, 저 뒤에.
하지만 여기에 반전이 있다면 저 새끼 저거 꼴이 아닐지도 몰라. 공격하겠습니다. 덤벼. 너가 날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좋아요. 안 움직였지. 명령을 기다리고 있다. 어? 미안해. 행동. 놀아주기. 놀기에는 아직 충분히 흥분하지 않았다. 이런 씨. 아. 행동. 쓰다듬기. 쓰다듬기에 너무 멀리 있다. 당신은 허공을 쓰다듬었다. 이런. 오케이. 부르기. 그레이터 도그를 부른다. 개는 당신을 향해 튀어온다. 침으로 당신의 얼굴이 범벅이 됐다. 이런 씨. 아, 저 파란색일 때 움직이면 맞는구나, 아예. 아이. 살려주기. 뭐야, 저게. 보살핌을 바라고 있다. 살려주기. 이런 쓰레기 같은 새끼, 너 그냥 죽어! 아씨, 뭘 해도 지랄이야, 왜! 아! 아! 죽어! 어디 감히 인간의 지혜가 응집된 경건한 존재인 대정령에게 덤비고 지랄이신가? 짜증나게 말이야. 닌겐, 네가 겪을 마지막이자 가장 위험한 도전이다. 기대하시라. 충격과 공포의 죽음의 시련. 어? 내가 명령을 내리면 모든 게 작동할 거야. 근데 한시 쪽 방향의 저 개는 포메라니안? 대포가 발사되고 가시가 휘날리고 칼날이 썰어버리지. 모든 것들이 맹렬하게 위아래로 요동칠 것이다. 살아남을 확률은 거의 없지. 준비됐나? 왜냐하면 바로 지금 now! 당장 now! 시작할 거니까. 그래? 그럼 뭘 기다리고 있는 거야? 기다린다고? 기다린다니! 지금 작동시킬 거야! 저거 딱히 작동될 것처럼 보이진 않는데. 그래! 이 도전은 아마 이걸로 인간을 꺾는 건 너무 쉬울 것 같아. 그래, 이걸 사용할 순 없어? 나는 공정한 뼈다귀니까. 내 퍼즐은 정정당당해. 맨날 함정도 장인의 솜씨로 설계되었단 말이야. 근데 이 방법은 너무나도 단도직입적이야. 품격 없어. 치울 거야.
휴. 뭘 보고 있는 거요? 이번에도 파피루스님의 간사한 1승 추가야. 네, 해? 해? 아, 잠깐만요. 배 아파. 아, 잠깐만. 아까 매운 걸 먹었더니 지금 그거, 아, 잠깐만. 왜 위가 아프지? 장이 아니고? 아까 매운 거 먹었더니, 아니야, 그 배가 아니야. 아, 위가 아픈데? 요즘에 술도 안 마셨는데 왜 이러지? 아, 술 마신 날처럼 배 아프네. 내 동생이 이제 무슨 짓을 할지는 모르겠다. 내가 너라면 파란 공격에 대해 확실히 이해하려고 할 거야. 아니, 나도 이해했거든요? 참나. 아, 매운 거 먹어서 그런가? 아, 위 엄청 아프네. 스노우딘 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세이브 있네요. 정겨운 마을의 풍경이 당신에게 의지를 채워준다. 저장. 아, 잠깐만. 아, 왜 이렇게 아프지? 아, 괜찮아졌어. 아니야. 아, 갑자기 왜 이렇게 아프지? 아, 이상한데? 이게 잠깐, 잠깐 아픈 걸걸? 아니야, 이게 잠깐 아픈 걸걸? 이게 왜 아픈 거지? 이상하네. 아니야. 그 배 아픈 게 아니고, 그냥 위가 막 송곳으로 찌르는 것처럼 아픈데? 근데 계속 아프네? 왜 이러지? 나 탄산음료 계속 먹어서 그런가? 그건 아닐 텐데. 몰라요, 위경련? 아니, 나 뭐 마신 거 콜라밖에 없는데, 방금? 갑자기 왜 이렇게 아프지? 이제 된 것 같아. 아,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여행자. 뭐 좀 도와줄까요? 아니야, 맹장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아픈 건 아닌 것 같아. 얘기라도 하실래요? 예. 정말 귀엽게 생기셨네요. 마치 짐승 같아요. 스노우딘에 어서오세요. 이방인을 최근 본 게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나네요. 여행객 오는 것 같지도 않던데? 아니야. 이거 필요 없어.
일생도 물어볼 수 있어? 일생 얘기를 할 수 있어? 삶은 여느 때나 똑같아요. 약간은 밀실공포증이 도지지만 하지만 우리 모두 이 깊숙한 지하에도 자유는 찾아온다는 걸 믿잖아요. 그렇죠? 희망이 있는 한은 우리는 이를 악물고 똑같은 역경에도 매일매일 맞설 수 있어요. 어이구, 인간 새끼들이 나쁜 새끼들이네. 이렇게 착한 악마들을, 어이구. 그게 삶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요. 뭐 파시나요? 지금 내가 228골드가 있으니 때려버려. 갑옷. 이거 무기는 공격력이 뭐 0이고, 근데 이거 복근 그림이 그려져 있는 남자다운 두건. 이거 방어력이 올라가네요. 쌍고드름. 11 HP 회복이 두 번? 두 번, 쌍고드름을 먹으면 피가 차요? 내 고유의 레시피지. 이게 더 이득이네? 그래요? 너무 많이 들고 다니시네요. 네. 나가기. 잘 가요. 나중에 또 오세요. 두건. 막대기. 던졌다. 그리고는 다시 주었다. 네? 반창고. 이거 버립시다. 막대기는 버려졌다. 버려. 자, 세이브. 됐어. 어서오세요. 스노우딘 최고의 여관, 눈 내린 여관입니다. 하룻밤에 80골드입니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저 세이브하고 저 방송 좀 할게요.